안녕하세요, 제이케이입니다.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번에 세 번 연속 구십 일 비자 발급을 받아서 다낭에 들어왔습니다. 물론 아시겠지만 베트남 방문 비자는 사십오 일, 이비자는 구십 일까지 체류가 가능합니다. 이 비자에서는 또 단순 비자이냐 복수 비자이냐 나눠지고 있습니다. 단수 비자는 이십오 달러, 복수 비자는 오십 달러의 수수료를 내고 베트남 이민국 웹 포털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저번에 영상으로 이야기한 것처럼 복수 비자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단수 비자로만 올해 일월부터 연속 세 번 신청해서 문제없이 들어왔습니다. 물론 이 비자를 신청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보가 잘못되었거나 여권 사진이 이상하거나 반명함 사진이 육 개월 내에 촬영한 것이 아니면 다시 변경하라고 합니다. 이번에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다르게 두 번째 최종 신청 완료되었던 정보와 반명함 사진, 여권 사진으로 진행하니까 한 번에 성공해서 편하게 들어왔습니다. 베트남 내에 있는 지인들이 이야기를 해준 건데요. 아무래도 베트남이 아직까지는 사회주의고 구십 일 연속으로 세 번 베트남에 들어온다는 것이 불안하고 거절될 확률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아무리 제가 네이버든 구글이든 찾아봤는데 그런 공식적인 이야기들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베트남 이민국 웹 포털에서도 일 년의 비자 신청 제한 횟수 같은 내용은 보지는 못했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등에서 검색을 해봐도 그런 정보는 나오진 않습니다. 저는 계속해서 이 비자를 받아서 들어올 예정이고, 베트남에 장기 체류를 하셔야 하는 분들도 문제없이 이 비자를 받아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끝.